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저희들은 송파문화원에서 만나가지고 연습을 해가지고 오늘날 지금 왔습니다. 현재 송파문화원 수요일날 1시부터 교육이 있고 저녁에는 7시부터 교육이 있고 두 반이 있습니다. 일하신 분은 밤에 오면 되고 일 없으신 분은 낮에 오면 되고 언제든지 배울 수 있고 또 잘하는 팀은 모아가지고 합주 연습도 하고 훈련도 하고 이러니까 아무나 배울 수 있고 이 또 악기가 기능이라서 누구든지 연습만 하면 다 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코디언이 편리한 게 누구든지 하루만 교육만 받으면 반주도 열 수 있어요. 간단한 악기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악기 없는 사람은 문화원에서 악기도 빌려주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배우러 오세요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, 그러면은 그 문화원으로 오시면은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거 배울 수 있다는 겁니까?
참고로 돈 안 주고 공짜로 배우면 절대로 안 됩니다. 돈이 좀 들어야 열심히 하고 투자한 가치가 있습니다. 참고하세요.
아, 그럼 얼마 정도 들고 가면은 배울 수 있습니까?
3개월에 10만 원.
아, 싸다.
예, 3개월에 10만 원이고 악기 대여료는 한 달에 2만 원.
3개월에 10만 원이면 싸다. 그럼 12만 원. 아, 그 16만 원이면은 석 달 동안 배울 수 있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예.
아, 네, 알겠습니다. 혹시 궁금한 거, 나 저 배우고 싶은데 또 궁금한 거 있어요? 있습니까? 궁금한 거. 왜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? 좋아하고 박수치고 좋아하더니 뭐 막상 물어보니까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. 그냥 앵콜이나 했으면 좋겠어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일단은 다들 잘하시니까 그래도 뭐 이 연주 말고 뭔가 개인.